서울중앙지법에서 9일 윤석열 전 대통령의 구속 전 피의자 신문이 진행되었습니다. 법원의 결정에 따라 윤 전 대통령은 구속영장이 발부되어 다시 서울구치소에 수감되었는데요. 이는 지난 3월 8일 구속 취소 이후 124일 만에 이루어진 일입니다. 이번 구속은 내란 사건과 관련된 조은석 특별검사팀의 요청으로 이루어졌습니다. 법원은 증거인멸의 염려가 있다는 이유로 윤 전 대통령의 구속을 결정했습니다. 이러한 결정은 정치적 의미가 큰 만큼 여론의 이목도 집중되고 있습니다. 윤 전 대통령은 일반 수용자와 같은 절차를 밟아 사복을 수의로 갈아입고 얼굴 사진이 촬영됩니다. 그 후 신체검사와 소지품 영치 절차를 마친 뒤 약 3평 규모의 독방에 수감될 예정입니다. 이 독방은 온돌 형식으로 침대가 없고 텔레비전만 비치되어 있습니다. 에어컨이 설치되지 않은 독방에서 생활하게 되는 윤 전 대통령의 상황은 그의 신병이 교정당국으로 넘어가면서 대통령 경호처의 경호도 중단된 것을 반영합니다. 이는 한국 정치의 복잡한 상황을 더욱 부각시키며 많은 이들의 큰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식사는 다른 수용자와 동일한 메뉴가 제공되며 목욕은 공동 목욕탕에서 진행되지만 교정 당국에서 동선을 조정할 예정입니다. 이러한 조치는 윤 전 대통령의 안전과 건강을 고려한 결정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이번 구속은 단순한 법정의 결정을 넘어 정치적 파장이 클 것으로 예상됩니다. 윤 전 대통령의 행보가 어떻게 이어질지 그의 향후 대응이 주목받고 있으며 향후 정치적 지형에 미칠 영향이 궁금해지는 시점입니다. 결론적으로 윤석열 전 대통령의 구속은 국내 정치와 법체계에 중대한 이정표가 될 것입니다. 그가 어떤 방식으로 이 시간을 극복할지, 그리고 한국 사회에 미칠 영향은 무엇인지 지켜보는 것이 중요합니다.